자, 안녕하세요. 아이온2 재밌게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댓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아이온2 업데이트 후에 꼭 해야 될 것들 5가지 정리를 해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5가지를 완벽하게 다 안 했지만 어느 정도 하고 나니까 전투력이 어저께 마지막 영상에서 2606에서 지금 2708까지 무려 102 전투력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5가지 신경 쓰셔가지고 어느 정도 클리어를 하시면 전투력이 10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이거를 또 할 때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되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하기만 하고 완전 이 캐릭터에 대한 무자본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느 정도 파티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자본을 좀 들여가지고 캐릭터에 투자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거를 다 하셨기 때문에 전투력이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참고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이번에 시공 너무 좋게 바뀌었죠. 요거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말 표시 밑에 PVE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누르시면 안 돼요. 누르면 PVP로 바뀌고 쿨 타임이 생기면서 다음 PVP로 PVE로 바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클릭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시공에 넘어가셔야 됩니다. 시공에 넘어가시면 클리어 못했던 봉인 던전을 싹 다 클리어하게 될 경우에 여러분들 퍼센트 얼마 정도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개당 전투력 20 올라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50%에서 40%밖에 클리어를 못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저는 저기에 신경을 안 쓰고 다른 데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늦게 간 편이고, 늦게 가다 보니까 미리미리 다 했던 사람들이 그 던전 입구에서 지키고 있어가지고 사실 클리어를 좀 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거를 바꿔줘가지고 한 번 들어가가지고 거의 50% 이상을 다 싹 다 클리어해가지고 지금 100%를 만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아마 저처럼 이제 구독하기만 하시고 무자본으로 솔로 플레이를 하시는 PVE 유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내실도 많이 쌓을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초월 던전 클리어에서 카드 받기. 이거 역시 내실이 spec up이 되고 던전 하향을 먹어가지고 쉽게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단계까지만 클리어를 하고 공팟을 어느 정도 잘 만나야지 S등급을 받고 클리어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내실 원상복구가 되고 여기 좀 하향 먹은 것까지 합쳐가지고 해보니까 한 방만에 4, 5, 6을 S를 받아가지고 7단계까지 와버린 상태입니다. 지금 7단계까지. 그래서 7단계 한번 했었는데 제가 너무 못하는 바람에 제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클리어 자체를 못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막 죄송합니다 하고 나왔는데 7단계 다시 버프 물약도 좋은 걸로 다 챙기고, 그 다음에 동그란 알약 같은 빨간 색깔 물약 있죠. 그것도 챙기고, 그 다음에 행동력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마지막 판에 이 데우스를 처리하는데 구르기가 안 돼가지고 계속 맞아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행동력도 어느 정도 이제 보완할 수 있는 음식도 먹고 해서 7단계 클리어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파란 색깔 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원래 어떻게 끼고 있었냐면 아르카나 카드가 유일 등급 한 개 만들고 싹 다 초록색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파란색 한 개 만들었죠. 그 다음에 한 개 더 하면 7단계 깨면 클리어만 하더라도 파란색 한 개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20, 20, 20 하면 이거 3개만 바꿔도 전투력이 60이 일단 올라갑니다. 60이 올라가서 2768 전투력이 돼버리는 거고, 거기에다가 자, 여러분들 이건 전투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지만 1일 던전 강화석 시간 줄여주고 내실 상향 먹어가지고 평소보다 1000개 정도 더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해봤더니 몇 개까지 먹었냐? 9700개까지. 그러니까 9700개면 반올림 밑으로 해가지고 9500개의 이거 강화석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한 판 할 때마다 거의 10,000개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지금 충전된 거 5개에다가 추가 충전 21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한 20만 개의 강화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기만 하면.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좋아진 편이고, 이걸로 스펙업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불의 신전, 요것도 하향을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 내실이 또 상향이 됐기 때문에 불의 신전도 전투력이 한 2500, 2600이시라면 조금 공략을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 들어가셔가지고 또 음식이랑 버프 물약 제대로 먹고 하시면 충분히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가 나오냐? 찐 늘무, 진짜 늘어나는 무기. 지금 밑에 있는 던전에서 먹은 그 아이템 레벨 낮은 거 말고 높은 거 나오거든요. 아이템 레벨이 84짜리입니다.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진용왕이 70레벨짜리인데 14레벨이 더 높은 늘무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파밍해야 되고, 그거를 파밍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요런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가 같이 나오거든요. 이 반지, 목걸이, 귀걸이, 이게 84레벨짜리 아이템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또 먹게 되면 뭐 요런 거 바꾸면 전투력이 16이 올라가 버립니다. 16. 기본 전투력이 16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요런 것도 먹을 수 있어서 아이템 레벨이 올라간다. 그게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제가 내일쯤이면 2800 전투력이 달성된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일단 제가 불신을 계속 돌 거거든요. 그래서 확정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오드가 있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악세 한 개는 무조건 확정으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전투력이 거의 10 몇이었죠? 16 정도 올라가고, 거기에다가 아르카나 카드 싹 다 파란 색깔로 7단계까지 클리어해서 받으면 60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하면 2780 전투력이 됩니다. 나머지 전투력은 아이템 강화를 조금 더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REL이라는 거 사면 되거든요. 여기 있는 거. 요것도 좀 사야 됩니다. 이거 가격 좀 낮아지면 새벽에 개당 가격 한 60만 키나 이런 거 사가지고 또 하면 전투력을 2800까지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꽤 괜찮은 현재 상황이다. 자, 마지막으로 각성전 던전 점순에서 보상받기, 요것도 내실 상향되고 이래가지고 제가 원래 3900점까지 달성을 해가지고 이 시즌 보상에 있는 요거 있죠, 요거 신비로운 결정, 요거를 그 업적 보상으로 2개밖에 못 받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3개를 받아버렸어요. 6000점까지 달성을 해버려가지고 각성전에서 3개 다 써서 제가 어려움을 해가지고 4000점까지 받았었거든요. 근데 극한 해반 해볼까 해가지고 극한 들어가서 진짜 안 죽도록 4마리 정도만 끌어모아서 몸몰이 하고 4마리 몸몰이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클리어하니까 6500점인가 6400점을 받아가지고 최고 보상까지 다 받아버리고, 그 다음에 시즌에서 도전 각성전 6000점 요거까지 그냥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신비로운 결정이 3개가 나왔고, 거기에다가 오늘 또 시즌 상점에서 요것도 모아가지고 한 개 샀습니다. 그래서 현재 요게 4개가 있죠. 4개가 있기 때문에 초월 던전 좀 돌아서 카드 얻은 다음에 아르카나 추출 요거 요렇게 넣어서 추출을 100% 하게 되면 5개가 되거든요. 그러면 대기 시간이 하루 남았습니다. 하루 남으면 또 유일 카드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카나 카드 파란 색깔 3개, 유일 2개 요런 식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2800점 내일 거의 무조건 가능할 수밖에 없는 느낌이다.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구독하기만 하고 무자본으로 2800점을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200점만 더 올리면 무자본 3000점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터무니없는 아이템 레벨이 아닐 수가 있는 게, 현재 내실 이게 굉장히 많이 상향이 됐고, 원정 던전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 아이템 레벨이면 사나운 뿔암굴 요것도 이제 어느 정도 숙지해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요 방어구 있죠. 누아쿰 방어구. 얘들로 만약에 좀 싹 갈아준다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개 50 전투력 정도 올라가거든요. 다 바꾸게 되면 만약에 50 전투력. 거기에다가 이 누아쿰의 흉갑은 아이템 레벨이 좀 있기 때문에 뭐 한 11강, 12강까지도 도전해서 강화 수치를 둘, 넷, 여섯, 일곱 개, 그러니까 7 아이템 레벨, 14 아이템 레벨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면 어느 정도 좀 각이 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뭔가 좀 패치가 PVE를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자면, 첫 번째, 시공 가가지고 빠르게 봉인 던전 100% 이거 PVE 모드로 가게 되면 공격을 안 받기 때문에 그 경비원들 있죠. 그 경비 사냥꾼 개들만, NPC들만 조금 피해서 다니시면 절대 죽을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못해도 50% 이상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 두 타임만 들어가게 되면 봉인 던전 100% 클리어하고 퀘스트도 다 클리어됩니다. 그러면 전투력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되고, 초월 던전도 지금 쉬워졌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 클리어하셔가지고 all 파란 색깔 카드에다가 유일 카드 1개 혹은 저처럼 그 각성전 어느 정도 점수 나오신 분들은 2개까지, 일주일 기다리신 분들은 2개까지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괜찮고, 1일 던전도 강화석 부족하신 분들은 요거 지금 시간도 줄여주고, 그 다음 내실도 좀 상향이 다시 됐기 때문에, 원상복구가 됐기 때문에 평소보다 많이 먹을 수 있다. 요런 거고, 자, 불의 신전 요게 찐 늘무 먹을 수 있는 곳인데 현재 던전도 하향이 되고 내실도 올라가가지고 완전히 그냥 그 기믹만 잘 익힌다면 그냥 클리어할 수가 있다. 요런 느낌. 그 다음 마지막에 각성전 방금 위에서 또 언급해드렸던 거, 요거 극한으로 가시면 6000점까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극한 만약에 되신다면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데, 제가 2600점에 들어갔을 때 조금 극한이 좀 까다롭게 됐거든요. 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2600점이 아니신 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차라리 어려움 가셔가지고 4000점까지 받는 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 여기 극한 가셔가지고 괜히 횟수가 죽어가지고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도 여러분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2700점까지 찍은 거 보여드렸고, 내일은 2800점까지 찍고 나서 이제 어떻게 또 전투력을 어디 어디에서 올라갔는지 좀 상세하게 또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